오, 불맛. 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차돌짬뽕 준비했습니다. 볶음밥이랑 탕수육도 같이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음. 오, 불맛. 볶음밥도 곱빼기예요, 곱빼기. 음.
음.
가라앉은 국물이 진짜 맛있네. 네, 오늘은 차돌짬뽕이랑 볶음밥 그리고 탕수육 같이 먹어봤는데요. 오늘은, 아니 오늘은? <laughs> 오늘도 역시 어, 국물 있는 뜨끈한 면도 먹고 싶고 또 밥도 먹고 싶고 또 탕수육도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차돌짬뽕은 네 개 그냥 단품으로 따로 시켰고 볶음밥이랑 탕수육은 세트로 시켜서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